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직육면체의 그 겉넓이 구하는 방법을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직육면체 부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그 무엇을 하든 항상 그 기준이 되는 게 있을 겁니다. 기준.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는 그 기준을 갖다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요, 자, 부피의 단위를 우리가 나타낼 때 그러면 어떻게 할 건지 처음에 약속을 좀 하고 들어가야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요, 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자, 한 모서리의 길이가 1cm인 정육면체가 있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 모서리의 길이가 1cm라고 하면요, 자, 이 가로가 1cm고요. 자, 그 다음에 세로도 1cm, 높이도 1cm인 이런 정육면체를 이야기하는 걸 겁니다. 이 정육면체의 부피를 자, 뭐라고 약속을 하느냐면, 이건 약속입니다, 여러분들. 1세제곱센티미터라고 자, 이렇게 약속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왜 이 약속이 여러분들 필요하냐면요. 약속된 이 가로, 세로 높이가 1세제곱센티미터인, 가로, 세로 높이가 각각 1cm, 그러면은 이때 이 정육면체의 부피를 1세제곱센티미터라고 약속을 하면, 어떤 그 입체도형의 부피를 나타낼 때 우리가 자, 이거를 가지고 나타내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몇 개 들어있는지 우리가 확인하는 방식으로 만약에 한다 그러면 얼마든지 그 직육면체의 부피 같은 경우 또 다른 정육면체의 부피 같은 경우로 나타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자, 첫 번째 여러분들한테 선생님이 자, 강조한 것은 부피를 나타낼 때는 우리가 그 서로가 약속을 해야 되는데, 자, 가로 세로 높이가 각각 1cm씩인 자, 이런 정육면체의 부피를 1세제곱센티미터라고 하고 이것을 가지고 일반적인 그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의 부피를 나타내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첫 번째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의 부피는 그러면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에 대한 자, 고민을 한번 우리가 자, 해봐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 자, 가로 세로 높이가 그 각각 약간씩 다른 자, 이런 직육면체가 있다라고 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직육면체가 이렇게 자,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뒷모습까지 선생님이 자, 보이지 않는 부분 점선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자, 이러면 우리가 겨냥도라고 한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생겼는데요. 자, 가로를 여러분들 선생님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4cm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세로를 3cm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높이는 몇 cm라고 하느냐면 5cm라고 한번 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여러분들, 이 직육면체는 과연 부피가 얼마냐라고 했을 때, 자, 얼마냐라고 했을 때, 그 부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고민을 한번 해보시자고요. 자, 우리가 이 직육면체 지금 부피 구하기 전에, 자, 방금 전에 뭘 배웠었느냐면요, 부피를 나타낼 때, 그 가로가 1cm, 세로가 1cm, 높이가 1cm인 이런 정육면체의 부피를 1세제곱센티미터라고 하고 요거로 나타내보자. 이런 이야기를 자, 여러분들한테 선생님이 했었죠. 자, 그러면 자, 이 직육면체는요, 그런 정육면체가 도대체 몇 개가 들어가는지 자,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들 가로가 지금 몇 센치냐면은 4cm입니다. 4cm. 자, 가로가 4cm니까요. 자, 어떻게 놓을 수 있느냐? 자, 가로가 4cm면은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우리가 자, 생각을 할 때요. 자, 바닥에다가 여러분들이 정육면체를 놓는다고 하면은 몇 개를 여기다 놓을 수 있느냐? 하나가 1cm씩이니까요. 자, 1cm씩 이렇게 끊어간다면은 이거를 자, 정육면체를 몇 개를 놓을 수 있느냐면 하나, 둘, 셋, 네 개를 놓을 수 있을 겁니다. 이게 4cm면 4개를 놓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정육면체가 자, 4개가 왼쪽서부터 오른쪽으로 쫙 이렇게 놓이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저 뒤쪽으로는 이 세로의 길이가 3cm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4개씩 몇 개를 놓을 수가 있느냐면은, 요거 한 번 하면 1cm고요. 한 번 더 하면은, 거기도 1cm니까. 자, 합쳐서 2cm죠? 그럼 하나를 더 놓을 수 있어요. 자, 그렇게 본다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바닥에 놓을 수 있는 그 정육면체는, 가로 4개, 세로 3개에서요. 자, 4 곱하기 3에서 총 12개의 정육면체를 바닥에 깔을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쫙 이렇게 놓을 수가 있어요. 그죠? 12개를. 자, 즉 4 곱하기 3에서 자, 바닥에 깔리는 정육면체가 자, 12개다. 가로 1cm, 세로 1cm, 높이 1cm인 게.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부피는 얼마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자, 1세제곱센티미터짜리가 12개가 사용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바닥에 1층에 딱 깔린 그런 정육면체들의 부피를 다 합쳤을 때, 자, 그 부피가 11세제곱센티미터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요, 지금 이거는 높이가 얼마짜리인, 자, 그런 입체 도형이냐면은, 자, 입체 도형이냐면 높이가 1cm짜리인 입체 도형을 갖다가 1층으로 바닥에 쫙 쌓았을 때입니다. 자, 그런데 높이가 몇 cm냐면 5cm예요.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몇 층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자, 몇 층까지 가능합니까, 여러분들? 자, 하나의 우리가 부피를 나타낼 때 가로 세로 높이가 1cm인 정육면체를 사용한다고 했는데 그 높이가 1cm인 정육면체를 갖다가 몇 개를 쓸 수 있다? 5개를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자, 가로 4cm, 세로가 3cm일 때 자, 바닥에 놓을 수 있는 그런 그 가로 세로 높이가 1cm씩인 자, 그런 정육면체를 4 곱하기 3, 12개를 놓을 수 있다고 했는데요. 자, 그게 몇 층으로 놓을 수 있다? 5층으로 놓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12 곱하기 5 하면은 자, 얼마가 돼요? 60이죠. 자, 그러면 그런 조그만 정육면체가 60개가 놓일 수 있는데요. 자, 60개가 놓일 수 있는데 그 하나하나가 1세제곱 센티미터씩이었으니까요. 부피가. 자, 이 직육면체 전체의 부피는 뭐라고 할 수 있느냐면 63제곱 센티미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피 전체를 우리가 구하는데, 자, 어떻게 구했나 한번 볼까요? 직육면체의 가로에다가 세로를 곱한 다음에, 자, 거기에 높이까지 곱해주면 그게 바로 뭐였다? 사용된, 자, 정육면체, 그 조그만한 그 정육면체의 개수인데, 그 개수만큼 부피를 우리가 생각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하나가 1세제곱센티미터였었기 때문에 60개를 사용했다 그러면 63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직육면체 여러분들, 자, 부피 구하는 방법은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를 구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정육면체는 너무 좋아요. 그죠? 자, 정육면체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가로 세로 높이가 다 똑같죠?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자, 한 모서리 길이, 한 모서리 길이, 한 모서리 길이. 즉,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를 내야 되는데 얘들이 다 똑같습니다. 만약에 한 모서리가 4cm인 정육면체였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자, 4 곱하기 4 곱하기 4 이렇게 해서 전체가 64개의 가로 세로 높이가 1세제곱센티미터, 가로 세로 높이가 1cm인 그런 정육면체 64개를 사용할 수 있다. 자, 그렇다면 그 부피는 얼마가 된다? 64 세제곱센티미터다. 이렇게 자, 이야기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직육면체, 정육면체 부피 구하는 공식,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그 다음에 정육면체는 너무 좋아요. 자, 같은 거 세 번만 연속으로 파파팍 곱해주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부피 구하는 이런 그 방법의 기준이 됐던 것은 뭐냐면요, 처음에 우리가 약속한 거였어요. 자, 가로, 세로 높이가 1cm인 자, 이런 정육면체의 부피를 1세제곱센티미터로 하자라는 그 약속에서부터 출발해서 이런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 겁니다. 수학은 여러분들 처음에 출발할 때요, 어느 하나의 약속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러니까 그 약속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는 거. 이게 바로 뭐냐? 개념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될 수 있거든요. 자, 잘 오늘 부피 구할 때 기준이 됐던 자, 그런 내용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 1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단면의 넓이가 36제곱센티미터인, 자, 정육면체 부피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한 단면의 넓이가 36이래요. 자, 그러면 가로를 네모라고 하고요. 자, 정육면체니까, 자, 세로도 네모가 되겠죠. 자, 그러면 네모 곱하기 네모가 36이랍니다. 자, 그러면 똑같은 수 두 개를 곱해도 36이 나와야 되거든요. 자, 여러분들, 자, 느낌 오시죠? 6 곱하기 6 하면 되죠? 자, 그러면, 자, 한 모서리의 길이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다? 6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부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아, 정육면체의 부피는, 자, 같은 거 계속 이렇게 곱해주면 되죠? 자, 그러면 6, 6, 36에다가, 자, 6을 더 곱해주니까요. 자, 6, 6, 36에 3, 6, 18, 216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6 곱하기 6 곱하기 6이 216이라는 거, 이걸 어떻게 여러분들 외워놓으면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죠? 자, 이 두 개에다가 이 두 개에다가 한 개를 곱하면, 이 두 개에다가 한 개를 곱하면, 세 개를 곱하겠다는 거죠? 세 개를 곱하겠다는 건데, 자, 그러면은 뭐가 나온다? 216이 나온다. 6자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겁니다. 약간 억지 같은가요? 자, 그래도 자, 기억을 해주시면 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2번 들어갈까요? 여러분들 숫자 가지고 이렇게 막 하는 거, 이거 평소에 여러분들 좀 이렇게 장난처럼 자, 그렇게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그런 친구들이 의외로 또 도움이 많이 될 때가 있습니다. 1 곱하기 1, 2 곱하기 2, 3 곱하기 3 해가지고요. 19 곱하기 19까지 외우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요. 자, 예전에 선생님이 좀 기억에 남는 거는 어떤 학생이 선생님 1부터 10까지 곱하면 얼마인지 아십니까? 딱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도 평소에 많이 그걸 곱할 일이 없어서 기억이 없었는데, 자, 1서부터 선생님 쭉 해서요, 10까지 곱하면요, 자, 3, 6, 2, 8, 8, 0, 0이 나와요 라고 하더라고요. 선생님 그 학생한테 감동받아가지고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3, 6, 2, 8, 8, 0, 0. 자, 6을 3번 곱하면 얼마라고 했죠? 2개, 1개. 그죠? 네, 2개, 1개. 뭐를? 6을. 216 됩니다. 자, 한 모서리 길이가 2cm인 정육면체가 있습니다. 자, 정육면체의 각 모서리 길이를 3배로 늘리면 정육면체 부피는 처음 정육면체 부피의 몇 배가 됩니까? 처음에 2cm짜리 정육면체가 있었는데요. 자, 3배로 늘리겠답니다. 자, 그러면 자, 2, 3, 6, 2, 3, 6, 2, 3, 6이 되겠죠? 자, 부피 구해볼까요? 자, 2 곱하기 2 곱하기 2가 돼서 자, 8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자, 6 곱하기 6 곱하기 6이 됩니다. 자, 얼마라고요? 아까 기억하셨던 거. 자, 216이죠? 자, 그러면 몇 배가 되느냐고 물어봤으니까요. 자, 처음에 8이었는데요. 자, 변의 길이를 다 3배씩 하면 216이 됐습니다. 자, 216을 자, 8로 나눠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얼마 나옵니까? 27이 나오죠? 자, 부피는 자, 27배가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에 보시면요. 자, 가로의 길이가 5cm, 세로의 길이가 6cm인 직육면체의 부피가, 자, 가로 5cm, 세로 6cm, 높이는 모르는데, 부피가 240이었답니다. 자, 그렇다면은 높이를 구해라, 이런 문제예요. 아, 여러분들, 약분. 초등학교 5학년 때, 자, 우리가 약분을 자, 많이 배웠는데요. 여러분들 약분 많이 사용하십시오. 자, 그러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먼저 6으로 한번 나눠볼까요? 자, 6, 4, 24, 40이죠? 자, 5로 약분하면 얼마입니까? 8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높이는 8이 됩니다. 자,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그 약분을 많이 써먹으라고 이제 그 이야기를 이렇게 조금 아까 해드렸는데요. 이거 두 개 곱한 다음에 240을 30으로 나눠도 금방 나눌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뭔가 그 이 상태에서 그냥 막바로 이렇게 그 양쪽을 똑같은 수로 나눠도 상관없잖아요. 그죠? 자, 그렇게 한다면, 자, 조금 더 고급스럽고요. 자, 여러분들이 그 덜 수고스러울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걸 곱하고 그러면 이 숫자가 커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큰 수를 또 큰 수로 나눠야 되니까, 자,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약분을 많이 활용해서 숫자를 좀 작게 해서 계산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신다면 또 연산 쪽에서도 실수 없이 여러분들이 잘 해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벌써 요 여섯 번째 단원, 자, 여섯 번째 단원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자, 기대해 주세요.